와, 잔이 완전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
보시면 김에 싸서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 맛있다. 맛있어.
이쪽이야? 그니까. 지금 약간 양심에 찔리네.
와, 계림스.
내가 정말 미안하니까. 정화는 나를 알지.
미하이.
그런 거 있었는데.
맛있겠다. 와, 마늘이 엄청 들어가는데?
서한이는 솔직히 1, 2학년 때만 보고 2학년 때 거의 왜냐면
첫 빵. 살짝 졸게 했어.
그 친구는 우리랑 거의 비슷한 거 같아. 얘기 많이 했어.
5, 5, 5,
그때 걔도 그때 계열사에 캐나다 있잖아.
맛있다. 들게.
Je ne sais pourquoi ça fait toujours penser à toi. Pour plein d'autres gens, c'est la magie, l'amour, les baguettes, Paris.
음. 을지로 갬성.
짠. <laughs>
<laughs> 너 왜 찍고 있어?
브이로그 찍는 그냥.
<laughs> 브이로그 찍는 그냥 <laughs> 소심해서 대화도 못해요. <laughs> 뚜뚜 뚜루뚜뚜뚜.
보면 행사에 해마다 이렇게
그러면 원래 우리나라
그냥 얘네도 약간 살아있는 전설이거든.
그러니까 대학 나왔거든. 그러니까 나라가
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이렇게 돼버린 거야. 왜 폴리곤이 조시냐고 항의가 너무 커진 거야.
아, 그러네.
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.
좋은 굉장히
치킨
인지도에 비해서 인지도가 아닌가.
문제는 이제 뭐였냐면 그 다음이야. 이제 우리 나이 하이스 문제인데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서울 거의 이제 머리
잘한 사람이 엄청 냈어요.
이렇게 되는 거야.
빙수 진짜 맛있네. 크림 떨어진다. 진짜 안 달고 딱 그 말차 향이 많이 나는데? 다음에 또 와야겠다.
무조건 여기 와야겠다.
필수 코스.
어, 필수 코스. 근데 약간 진짜 딱 그 맛이다. 그, 아니, 아니. 그 녹차 맛.
그냥 그 정도?
뭔 느낌인지는 알겠어. 엄청 달지도 않고, 딱 녹차 달고.
클리어. 저희는 가로수길 카페 왔습니다. <laughs>
아직도 찍고 열심히 찍고 계시는.
인사. <laughs> 언제 내가 편집할지 모르겠지만.
머리가 지금 다 손질이 안 돼.
감당.
이거 지금 근데 엄청 한 200
근데 야, 여기만 다운받아 할 수 있어?
할 수 있지? 이거 뭐야 이만큼 길었거든? 근데 많이 길었지 엄청.
어.
근데 안 내려와. 떠 위로 이렇게 떠.
근데 아직은
그래서 내가 이렇게 계속 눌러줘야 돼.
아니 너 원래 야, 한 달에 30이면은 일단 2년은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600 들었으면.
아 그래도 짧게 가면 되니까.
아, 너는 2주 갔다 왔어.
2주 갔다 왔잖아.
일주일만 갔다 그냥 한 나라만 정해서 일주일 갔다 오면 그래도 300이면 가더라.
어, 한 달에 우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했으니까 근데 한 나라만 조져서 그냥 딱 한 곳에만 있으면 일주일?
어.
저 물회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근데 한 품절이야.
한치가 빨리 없어져.
뭘 다음에 뭘 새로 살고. <laughs>
제가 따라드릴게요.
예.
과연 무슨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핑크 핑크.
핑크 핑크. 맛있는 여기 뭐
<laughs> 그냥 맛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는 거지.
어,
옛날에 진짜 이런 줄 안 먹어.
먹어봐. 깔끔한데 좀 나쁘진 않아.
내 측은 아니야.
나쁘진 않은데 뭔가 껌 씹으면서 소주 먹는 것 같은
인위적인 맛이야. 아니, 인위적인 향.
탈락입니다.
달라. 역시 우리는 이런 걸 안 맞아. 과일주 막 이런 거.
그래도 첫 맛이 안 써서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.
맞습니다. 참소라 수키. 맛있겠다. 대박.
여기 먼저 먹어봐.
이거? 응.
음. 먹어봐. 뭔가 달달한 거.
음.
맛있어.
맛있다.
짠. 빨리 이걸 해치우고 술을.
왜 맛이 없어?
그러니까 빨리 해쳐야 돼.
아니, 그러니까 소주 역한 맛은 안 나서 좋은데.
좀 달아. 너무 달아요.
아니, 난 이런 인위적인 과일 냄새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근데 뭔가 이거 술 먹고 사탕 빨는 것 같아. 음. 음.
네? <laughs> 이렇게 모양이 <laughs> 귀엽네요.
귀여워. 와사비가 진짜 대박이야.
근데 여기 와사비 세다 진짜. 조금만 찍어 먹어야 돼.
근데 와사비 맛있어.
뭐가 식감이 있어. 짱짱. <laughs> 뭐라 해야지 이거를?
녹진한데 단단하다 해야 되나?
어, 맞아.
뭉축돼 있어. 아, 이거 먹으면 100% 토찡이야.
진짜 매워. 진짜 감자 완전. 짱짱.
그 양념에 절여.
이걸 시켜버렸습니다. 나 이제 술 잘 못 먹는데. 제가 친구가 술 잘 먹으니까 많이 먹을 거예요.
아, 먹다 보면 다시 돌아온다.
아니야, 나 이제 진짜 알코올 쓰레기야.
이게 아주
야들야들한 조개를 보여주세요.
진짜 이게 보여.
뭔지 알지? 먹방 유튜버처럼.
핸드폰에 봐봐. 어? 이 윤기 도는 거?
네. 아, Good.
주지 말걸.
아,
다 올려서 줘버렸어. 근데 뭐 그냥 먹어도 맛있어.
맞아.
더 익어야 될 것 같아. 원래 이런가?
아니, 지금 충분히 익었어.
뭔가 살아있어. 살결이. 뭔가 메마르지 않고.
이게 맛있는 거야.
음.
너무 질기잖아, 이게.
음. 뭔가 뭐라 해야지? 생굴 먹는 기분.
헉, 굴 맛있겠다.
음. 세?
바지락 칼국수 먹는 느낌이야.
어. 더 졸여야 돼.
굴 맛있어.
뭔가 좀 해산물이 더 들어가야 완전 리얼 뭔가 칼국수인 것 같아. 맛있는데? 음.
맛있습니다.
다음날 혓바닥 꺼끌꺼끌하겠지?
<laughs> 맞아. 지금 오는 게 다음날 아프잖아.
혓바닥 꺼끌꺼끌해.
<laughs> 지금은 막 뜨거운데도 막 온도가, 아, 모르겠는데 다음날 맞아. 다음날 꺼끌꺼끌하다? 아, 진짜 웃겨.
아침에 딱 양치하려고 하면 이빨을 꺼끌꺼끌해.
<laughs>
지금도 살짝 꺼끌꺼끌해.
맞아, 맞아. 나도.
너무 뜨거워서.
근데 어쩔 수 없어. 배면서,
뜨겁게 먹어야 돼. 이 속이
그러니까 완전 달거나, 아니면 심심하거나.
심심한 건 심심한 대로 좀 맛있고, 근데 심심한 빵들은 대체로 좀 부드럽고 쫀쫀하잖아.
응, 쫀쫀한 거야, 그거.
그런 거 좋아하는데 스콘처럼 좀 딱딱한데 고소한 건 별로 안 좋아해.
그러니까 치아바타 이런 거 좋아. 아, 진짜? 나 스콘 같은 거 나 진짜 좋아하는데. 뻑뻑한 거. 그 목 맥히는 맛이 약간 좋을 때가 있어. 갑자기 <laughs> 빵을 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괜찮아요.
우리는 빵을 샀어요. 갑자기 <laughs> 빵이 땡겼어.
에그타르트부터 먹어.
좋아, 좋아. 맛있겠다. 너 먼저 먹어.
너 한입 먹어봐. 그래?
<laughs>
쿠키야 아주.
음. 음. 내가 생각해도 이거 타르트 맛이 아니야. 뭐야, 이게? 겉에가 너무 쿠키야.
그니까 내가 말했잖아.
응.
겉에 너무, 너무 딱딱해. 원래 좀 페스츄리 같이 스스 이렇게 되는데 너무 쿠키야.
응. 어어. 페스츄리가 아니야. 스콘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진짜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웃기다. <laughs> 그만.
그 아까 이거 그 쿠키 그 에그타르트 옆에 쿠키보다 나은 것 같아. 확실히 동영상이 잘 나오지 않아?
음. 음.
자연 조명이야 뭐야?
<laughs> 이렇게 왜 무슨 스콘을 버거처럼 뜯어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.
나 스콘 좋아했는데. <laughs> 조금 좋아하네.
초코 맛있다니까? 근데 이 목 막히는 퍽퍽한 맛이 좋아.
맛있는데?
이거 이름 있어. 이거 뭐였지 이름? 초코볼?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
옥수수 아닌데?
이 불량식품.
깨돌이?
나 맞아, 깨돌이.
맞아?
응.
아니 여기 <laughs> 깨돌이라 써있는데 이게 맞아?
응.
맞아?
응.
그건 처음 알았어. 이게 뭔지 알았는데 깨돌이라는 건 처음 알았어.
맛있어.
다
안녕.
그것 때문에 다
집에 와서 2차를 시작합니다.
연어를 시켰어요.
연어회를 시켰고요. 윤기 살살, 왜 이렇게 뿌옇지?
오빠 지금 깻잎을 엄청
아, 깻잎 부자입니다. 와.
많이 주셨어. 아주 좋아. 마늘도 쓸.
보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집에 또 오랜만에 오시죠?
머리가 아주
<laughs> 너 얼굴 이뻐요, 너무.
맞아?
<laughs>
거의 얼굴이 부어서 지금 빵떡입니다.
저희는 또 만나면은 집으로 못 가지 왜? <laughs> 저희 집에 와서 2차를 시작합니다.
놀랍지도 않아요? 연어 온몸이 퉁퉁 부었걸랑요?
야, 이거 얼굴 올려도 되니?
안 되지.
<laughs> 모자이크 해줄게.
이거 올릴 얼굴이 아니야. 줄 알았어.
너 얼굴 나오면 안 돼. 내가 모자이크 해야 될 게 많단 말이야, 그러면.
이거 너가 보여줘. 완전 기름장이야. 기름이 아주 good이에요. Good이야. 아니 진짜 이 기름 꽉 찬 거 봐.
맞아. 자, 한번 먹어. 음!
맛있지?
음! 연어찌개. 약간 지금 좀 식었나 봐. 안 시원해.
뭐? 아, 이거? 원래 좀 열이 얼음판 이런 거 깔아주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만 해도 돌아간다는 사실. 아, 이렇게.
아, 진짜 주당이세요? 저는 알쓰라 논알콜, <laughs> 오.
보여, 보여, 보여?
논알콜 카스를 먹겠습니다.
맛있어? 난 먹어볼래.
약간 진짜 주스 같아. 뭔가 술향 나는 주스? 진짜 좋죠. 정말 이상하다. 아무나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독립적인 예생이긴 하지.
어디서 하는 좋을까?
잘 먹겠습니다.
형님이 좋아하시는 거니까 대충 어떻게 만드는지는 아시겠네요. 생선조림 다 그렇지. 기본 간은 어떻게 할까요? 나 먹을 줄만 알지 어떻게 만드는지는 관심 없으니까.
왜 분식이 이렇게 맛있어?
기왕이면 형님이 드실 건데 먹고 싶은 대로 해드릴게요. 그럼 그냥 갈치조림이나 고등어조림처럼 얼큰하게 해줘.
<laughs>